네, 우길씨.
네.
오늘은 몇 번째 날인가요?
오늘은 아마도 열다섯 번째 날입니다.
오, 신혼여행은 몇 번째 날인가요?
신혼여행은 아마도 이십삼 일째입니다.
오, 오늘은 며칠인가요?
오월 삼십일일이고요.
<laughs> 여긴 어디죠?
우리는
오, 정답!
아타푸에르카! 하하!
<laughs> 완벽했다.
게다가 우리는 부르고스로 갑니다.
<laughs> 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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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왜 이걸 술술 다 말할 수 있느냐? 진짜 오랜만에 그날 일기를 그날에 썼거든요.
<laughs>
아, 이런 경우가 흔치 않죠? 상현씨, 그날 일기 그날에 마지막으로 써본 기억이, 아니 마지막은 어제지.
네. 어제 다 안 썼어.
어제 나 안 썼습니까? <laughs> 내가, 내가 얘기했지. <laughs> 그냥, 그냥 쓸 수 있을 때 마무리 했어야죠.
아니, 그럴 수 없었어. 그 이후로 너무 재밌는 일이 있었는걸? 자기가 그 프랑스 아줌마랑 싸우고 있었고.
아, 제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지만 그 아줌마들이 자꾸 지네 나라 말만 하길래 나도 그냥 우리나라 말로, 프랑스 말로 얘기하고 한국말로 얘기하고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상현이가 와서 오자마자 싸울 준비를 하길래
응. 음흠. 음흠. 응. 응. <laughs> 짜증이 올라왔을 때 막 이렇게 하는 말투가 있는데 딱 그 말투로 애들이랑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누가 우길이 건드렸다.
음, 음.
이거는 백 퍼센트다 이러고 나왔거든.
아니, 짜증이 좀 났긴 했지. 뭐 어떻게 하라고 뭐 약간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별거 아니었어. 아무튼 오늘, 오늘, 오늘 우리는 부르고스에 가서 맛있는 걸 먹습니다.
그렇습니다.
훠궈에 김치를 먹겠다는데
오.
되나 봅시다.
<laughs> 되나 봅시다.
안녕. 이게 초보 유튜버들의 특이래.
뭐?
자꾸 안녕을 한대. 안녕.
아타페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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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자. 됐어.
Buen camino.
Buen camino. 부르고스가 보입니다. 부르고스가 보입니다.
상현씨, 상현씨, 저기 부르고스가 보이는데 몇 시간 정도 더 가면 돼요?
어, 일곱 시간?
일곱 시간 더 가면 돼요.
네.
아, 백구십이에요, 백구십.
상현씨, 여기 어디죠?
여기는 보, 부르고스!
부르고스. Buen camino. 그 아침에 왜 이렇게 여유 있으시죠?
저희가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성당을 못 보는 바람에 오늘 성당을 보고 가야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상의를 한 끝에 성당이 오늘 아홉 시 반에 열거든요. 그래서 그때 성당을 보고 그러고 나서 이동을 하면 또 너무 땡볕에 너무 힘들지 않을까 하여 결정한 결과 오늘 십 킬로미터만 가기로 했습니다.
음. 그러면 아침을 먹으러 가보시죠.
가 보시죠.
저 하수 처리 차 같은 차가 이렇게 들어와서 맥주를 채우는 맥주차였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는 옥일이의 표정은
설레. 저는 어쩔 수 없이 맥주를 한 잔 해야 됨을 직감하고
아침부터
이게
맥주를 사온 옥일이는 행복하다.
왜 행복하냐면요. 가득 채워서 주면은 이 유로인데 그냥 마셔보라고 줬어요.
어. 아, 진짜? 그냥 마셔보라고 줬어?
이게, 이게 <clears throat> 여러 가지가 있어. 그냥 산미구엘 있고 라들러 있고 저 탱크에서 나오는 산미구엘이 또 따로 있어.
네, 옥일씨.
네네.
여기가 어디죠?
아, 여기는 스페인 삼 대 성당 중에 하나인 부르고스 성당이에요.
부르고스 성당.
부르고스 성당 공식 명칭은 카테드랄 데 산타마리아. 산타마리아. 저 성모님께 바치는 성당이라고 볼 수 있고, 가우디가 설계했고요.
어허.
일단은 프랑스 고딕 양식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많은 걸 착안해서 만들어졌고, 약 삼백 년 정도의 제작 기간을 거쳐서 만들어졌고, 그리고 제가 구 년 전에 왔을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성당 들어가다가 티켓 por favor 해가지고 어, 무슨 성당을 돈 주고 들어가냐, 이럴 바에 안 들어간다 해가지고 안 들어갔었는데 그때 깊은 후회를 하고 지금 돈을 지불하고 들어간 중입니다. 가시죠. 아우. Gracias. 어, 들어가 보니까 아니,
저쪽부터 볼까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예.
저거 봐. 음.
어, 그거 보여줘, 화면. 오.
이런 느낌입니다. 하이 테크놀로지.
거예요.
이, 이 유럽 온, 처음 온 사람만 한다는 오 센트짜리 찌부리기.
나 안 해?
난 안 해봤어.
어, 잘 안 들어가. 어! 이거 나오겠다! 아니야?
아니야.
나왔다.
응.
와! 아, 이거 오 센트짜리를 찌부시켜가지고
어. 어. <laughs> 내가 방금 설명해줬잖아. 어.
이거를 찍어주는 거야?
어. 아, 그냥 이 가격이 일 유로 오 센트인 줄 알았어?
응. 어때요? <laughs> 약간 한국에서 먹는 달달한 그런 맛이 아니라 진짜 그냥 튀긴 건데 그냥 이 튀긴 것만으로도 맛있고 초콜릿에 찍어 먹었을 때 좀 그 한국 그 설탕 뿌려진 추로스 맛 나는 것 같아요.
음.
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
두 시 오십육 분에 시작하는 겁니까?
아니죠. 우리 오늘 대성당, 부르고스 대성당을 보는 아주 엄청난 업적을 하나 이뤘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점심을 먹고 커피도 한잔하고 그리고 해가 좀 한풀 꺾일 때까지 좀 쉬다가
네. 네. 네.
어차피 뭐 십 킬로미터 얼마 안 되니까.
네.